와, 이거 끝났다 끝났다. 와. 회장님, 꽃등심 얼마 있지 정확해?
얼마 쳐졌습니까?
한 팩당 7,900원이야.
7,900원이요? 좀만 더 깎아주시죠.
그럼 시원하게 깎아서 6,900원.
6,900원도 비싼데 그거 유고 아닙니까?
유구? 야, 유구 3,000원도 가능해. 무조건 암소 한우 꽃등심만 사용해.
서브마켓 회원님들에서 더 싸게 500원 누구 코에 비칩니까?
조금 더 싸게 500 깎아서.
시원하게 1,000원 깎아주시죠.
그러면 한정수량으로 딱 1,000팩만 5,900원 가자.
저는 의심 많은 거예요.
아, 또 시작했네. 검수 가자. 치킨 포장을 해서 숙성시켜서 그 경직된 힘줄이 풀려서 얼마나 부드럽겠어. 먹으면 이게 끝나는데 가격이 5,900원이야.
맛을 봐야죠.
아, 알았어 알았어. 와, 이거 끝났다 끝났다. 와. 알등이.
오, 알등심부터. 와, 밑갈 미쳤다.
야, 자, 다른 거 필요 없다. 이미 암소한우에서 감칠맛이 폭발이니까 먹어볼게.
끝났습니다. The end.
와, 먹어봐.
5,900원 아닙니다. 59,000원입니다.
자, 형님 새우살.
아, 새우살.
새진짜 새진.
네, 맞아요.
고독고독 씹히는데 녹아버린다. 와.
와, 안녕히 계십시오. <laughs>
한정수량으로 딱 1,000팩만 5,900원 가고, 살치살 안심 꽃등심 준비했고, 육전용 팩 스테이크도 있어요.
야, 요번에 모든 걸 한 번에 준비했네요.
모든 걸 준비했어요. 회원님들 10팩, 20팩 담으십니다. 언제 행사가 끝날지 모르니까 10팩, 20팩 꼭 담으셔야 돼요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직원이니까 제가 네.
아니, 양보해야지.